제가 리비님 동네에 해장냉면 맛집.
그치, 해장은 국물이지.
아니.
야, 내가 숙취가 있는 것 같다. 왜 내가 어지럽지?
토할 것 같아요. <laughs> 갑자기 느껴지는 소주 맛.
아! 선생님.
음, 음.
야, 분홍대가리. <laughs>
실례가 안 된다면.
실례야. 이미 실례라고. <laughs> 이미 실례라고.
<laughs> 나, 나 어제 몇 시에 들어왔?
야, 이거, 이거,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되는데?
오!
뭐...
냉면 한 그릇만 시켜주실 수 있으신가요?
한 그릇?
다섯 그릇?
미친놈, 미친놈 아니야? <laughs>
와, 불쌍해! <laughs> 와, 진짜 유튜버의 삶이다. 어, 냉면 제가 시킬게요, 그냥. 아, 일하세요, 선생님. 어, 어.
불쌍하냐?
진짜 제가 언제나 느끼는 건데 리비한테 이런 점을 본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몇 년째 편집하고 있냐? 와.
유튜브 한 시점부터지. 오 년인가 그러면?
대단하다 진짜. 와, 내 피부가
야, 우리 집 거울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?
내 얼굴이 들어가.
<laughs>
일단 <laughs>
야, 나 우리 집에서 이 환경이 너무 <laughs> 너무 어색해.
왜 여기 앞에 카메라들이 너무 어색하니?
아니, 그냥 이 환경하고 이것도 어색해.
음, 아, 요것도 어색하다고.
어, 이것도 어색해.
네, 여러분 이제 정신을 차렸고 냉면을 시켰습니다. 우선 인사부터 할까요, 저희?
에에.
<laughs>
안녕, 안녕하세요. 나름입니다.
여러분 안녕, 안녕하세요, 나름입니다.
리비입니다. 어, 안 돼. 지금 한마력 다 소진했어, 아까. <laughs>
네, 여러분 저의 이제 오랜 친구이자 네 원수 덩어리 네, 리비님 모셨고요. 제가 이제 어제 술을 먹고 리비님 집에
오신 게 아니고 네가 오신 거예요. <laughs> 네가 갑자기 오신 거예요.
너가 내 채널에 오셨다고요.
어.
저희 리비님이 술을 진짜로 좋아하시고 잘 드시잖아요. 그래서 해장냉면으로 굉장히 유명하시기 때문에 제가 리비님 동네에 해장냉면 맛집 곱빼기 두 개랑 일반 냉면 두 개 시켰는데 양이
나는 곱빼기 시키지 말랬어. <laughs> 진짜 많아요, 여기 양이. 이게 일반. 와우.
비주얼. 오야. 여러분 고기 보세요.
나 이게 여기까지 꽉 차는 걸 처음 봐.
이게 라면 열 개 돼야 차거든.
<laughs> 집게가 있어야 되는데. 미안하다, 집게 설거지를 안 해서 내가.
괜찮습니다. 제가 집어 쳐들어온 건데요 뭐. <laughs> 아, 저 이거부터 한 입.
네. <laughs> 그치, 해장은 국물이지.
아니, 그 머리 이마 중심이 아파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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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, 알아.
겁나 맛있다. 겁나 맛있다.
음, 음, 음. 잘 먹겠습니다.
괜찮습니다. 음. 거의 더 올리는데요?
<laughs> 음.
<laughs> 여긴 내려가는데 여기가 너무 아픈데?
숙취를 얼리는 거야.
아, 얼리는 거야.
응, 얼리는 거야.
아, 와, 깊은 깨달음 얻었다.
<laughs> 야, 내가 숙취가 있는 것 같다. 왜 내가 어지럽지?
음. 너는 주량이 몇 병이야 이제?
응. 나 한 병.
네 인스타 봤는데. <laughs> 너희 팬분들 합성해주신 거 봤는데.
한 병을 먹으면 취하는데 기억이 날아간 상태에서도 계속 먹는 거지. 술을 잘못 배워가지고.
음, 저 리비 전성기인데 진짜 한 소주 한 여섯 일곱 병까지 본 것 같아.
아니 무슨 소리야.
무슨 소리야?
네가 자꾸 이상한 소리 하고 다녀서 사람들이 진짠 줄 알잖아 그거.
닭꼬리는 얼만데?
자꾸로 다섯.
일단 라이브로 다섯 병이 인증된 입니다. 냉면이 되게 깔끔하다.
응.
아니 어제 제가 진짜 너무 숙취에 취해가지고 죽겠어서 새벽에 냉면 먹자 했거든요. 안 된다고, 여기 냉면 <laughs> 맛없다고, 열한 시 돼서 오픈한 데가 맛있다면서. 근데 반찬 안 오네 여기는? 근데 그 무시 막 이런 거 안 오네?
이거?
어.
당신이 못 찾은 것뿐. 미안해, 먹는 거 가려서.
음.
편하게 드셔주세요.
<laughs> 야 근데 진짜 맛있어 냉면.
음. 면치기 잘한다? 자, 무시.
세요 선생님. 요조합 아시나?
음.
음! 나 요즘 숯불 잘한다. 와, 내가 어어.
숯불 잘해. 맛있어? 음, 야, 맛있다.
아니, 제가 원래는 여러분 술도 안 먹는 스타일이고 그랬었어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이제 서울에 오면서 이제 리비님이랑 친해졌죠. 술이 사 차가 있고 오 차가 있는 걸 처음 알았으면 아, 술을 사십팔 시간도 먹을 수가 있구나.
아니, 사십팔 시간 먹은 적 없어. 이십 몇 시간일걸? 이십, 이십육 시간인가? <laughs>
근데 제가 이제 리비님을 만나서 이제 감자탕에도 눈을 뜨고 냉면에도 눈을 떴다.
게장, 게장.
와, 게장.
게장, <laughs> 게장, 게장 추가해주라.
맞아. 너 많은 걸 해냈구나. <laughs>
난 니 때문에 대창 먹잖아.
게장 안 먹었냐?
대창 싫어했어. 아, 국물 진짜 맛있다.
너는 그럼 평양냉면이나 뭐 이런 건 안 좋아해?
아니야, 평양냉면도 이제는 좋아해.
이제는
음.
약간 면 차이가 심하지, 평양이랑.
면이 아니고 국물 차이가 심하지.
음.
평양냉면은 맛대가리가 없어요, 사실. 그러니까 뭐라 해야지? 맛이 없다는 게 아니고 맛이 거의 안 느껴져요, 저한테는.
음.
<laughs> 나이 드니까 맛있다, 먹을만하다.
음. 근데 여기도 그렇게까지 막 동치미 육수가 자극적인 것 같진 않은데?
여기 충분히 자극적인데? 난 자극적인 거 좋아해서 여기 좋아하는 건데? <laughs> 너 너무 자극적인 입맛 아니야? <laughs>
영상도 진짜 입맛 센갑다.
아, 이 싫어. 늙으니까 이거 싫어.
야, 너 따지마!
너 몇 살이야? <laughs> 야, 근데 많이 먹었다, 우리?
아까 많다며. <laughs> 난 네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. 응?
<laughs>
잠시만요. 시간 얼마나 지났니?
어? 이십 분 됐냐? 야, 십, 십팔 분.
아니, 십구. 야, 근데 아까 이거 세팅하는 거부터 하면, 야.
야, 그니까 세팅하는 시간 빼면 이거 뭐 한. <laughs> 야, 무밖에 없다, 이제. 면 이게 끝이야.
다 먹어.
<laughs>
와, 근데 진짜 해장에 냉면 최고다, 지훈아.
응. 해장 냉면은 국물입니다. 제가 스무 살 때부터 해장에 냉면 먹었거든요.
잠시만, 토할 것 같아요. <laughs> 갑자기 느껴지는 소주 맛.
아! 솔직히 만두랑 고기는 좀 봐주자.
응, 괜찮아.
응.
먹어.
네 숙취에 만두랑 고기까지 시킨다길래 나는 깜짝 놀랐다. 난 숙취에 이런 거 안 들어가던데.
근데 솔직히 만두가 제일 맛있다라고 말했거든?
아, 진짜?
어. 너무, 너무 맛있어.
아,
나 지금 눈앞에 술이 진짜 많다.
아니야. 저거 다 빈병이야. 내가 먹은 거 아니고 어디서 빈병만 사왔어. 그렇게 보지 말아줄래? <laughs>
난 네가 너무 자랑스러워.
어떤 포인트에서? 술을 많이 먹어서?
아니, 아니 근데 술을 먹고 일해요. 나는 이게 진짜 너무 자랑스러워. 그리고 만두 여러분 위에가 진짜 바삭하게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그래서 맛있는 것 같아 내가.
<laughs> 달에 나와. <laughs> 너 첫 축제 때 생각난다. 그때도 저희 집이었거든요.
왜 근데 뭔 날이었는데? 왜 뭐였지? 숙취가 난다. 나는 근데 여기가 아프다는 걸 진짜 그때 처음 느꼈어. 그러니까 이게 진짜 숙취라는구나.
음.
와, 이게 정말 새로운 고통이구나. 이런 고통이 존재했는데 이 새끼가 맨날 이걸 느끼.
음.
오늘은 콜라 대신에. 와, 진짜 맛있어. 네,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네, 여러분 크게 말 안 할게요. <laughs> 잠시만요.
<laughs> 네, 오늘은 이렇게 해장 냉면을 먹어봤는데요. 냉면하고 만두랑 고기까지.
어우. 나 얘랑 친해진 계기가 이거야.
<laughs>
나 서울에 왔어.
음.
근데 무슨 촬영하는데 술을 먹어야 돼. 술에 취한 거야. 나 부산은 못 가겠고 서울에 아는 사람은 없고. 근데 얘가 흔쾌히 집으로 오라 하네?
거기 사 평짜리 원룸이었잖아. 알지? 요렇게 돼가지고 둘이 딱 누우면 딱. <laughs>
많이 컸다 야 우리.
아씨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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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저희 많이 컸습니다 선생님. 네, 저희 둘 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